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총선 공동보도 협약을 맺고 있는 KCTV와 뉴제주일보, 한라일보 그리고 헤드라인 제주가 함께 국회의원 출마 후보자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귀포시 선거구 국민의힘 고기철 후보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할 패널은 뉴제주일보 고경호 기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먼저 공통질문 드릴 텐데요. 출마의 변부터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33년 동안의 공직생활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서귀포 지역에 천착하면서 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때 다양한 목소리를 들었는데요. 한마디로 말씀드리게 되면은 서귀포는 변화해야 된다. 그리고 그 변화를 해야 되는 게 정치교체를 통해서 변화해야 된다는 게 시대적 소명이다. 시대적 상황이다. 즉 시대정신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였습니다. 서귀포 시민들은 변화하기를 원합니다. 정치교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 또한 정치교체를 통해서 변화를 하는데 앞장서겠다는 제 생각이 굳어졌습니다. 이걸 통해서 저는 출마하게 된 가장 큰 결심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 공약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두세 가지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첫 번째는 이제 뭐니 뭐니 해도 공항입니다. 공항 인프라 구축을 통해서 서귀포를 한 단계 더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서귀포를 만들고 싶은 것입니다. 현재 아시다시피 제주도의 경제 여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파트 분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미분양률이 1000채 이상 이렇게 누적되고 있고요. 그리고 서귀포의 근로소득은 전국 지방자치단체 중에서 최저로 굉장히 낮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을 해소할 수 있는 부분이 사실은 지금 입장에서는 공항의 조기 착공밖에 저는 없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항을 통해서 공항공사가 만들어지고 면세점이 운영이 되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수익이 생기게 되고 그 수익을 통해서 제주도의 성장과 복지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의료 인프라입니다. 골든타임 확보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아시다시피 육지로 가는 원정 의료 인력이 16,000명 정도에 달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용은 1,000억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골든타임 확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중증 환자라든가 위급 환자가 결국에는 서귀포에서 제주시로 가거나 또는 이제 육지로 가게 되는 것이죠. 거기에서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회복되지 않는 그런 결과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헬스케어 시티에 서울의 주요 대형 병원의 분원을 이렇게 유치를 해서 해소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각 지역별로 공공형 요양병원을 만들고 그리고 서귀포 의료원을 좀 내실화해서 의료 인프라를 구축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관광도시, 명품도시를 만들고 싶은 것인데요. 정부조직 개편을 통해서 관광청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관광의 대표적인 1번지라고 할 수 있는 서귀포의 관광청을 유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조직과 인력과 그리고 예산이 들어오게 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서귀포의 관광정책이 대한민국의 관광정책이 될 수 있도록 여기에서 정책 결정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정책 결정을 하고 여기에 수많은 청년들이 참여할 수 있고 도민사회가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이죠. 이걸 통해서 한 단계 관광 명품 도시로 이제 발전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후보께서 보시기에 현재 가장 시급히 해결해야 될 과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네, 제 생각에는 정치 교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귀포의 현안이라고 할 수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2공항의 조속한 착공, 두 번째로 지금 암중한 경제적인 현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의료 인프라, 이런 부분들이 제대로 이제 지난 8년 동안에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려고 하면은 결국은 정치 교체가 밖에 없습니다. 서귀포의 가장 큰 현안은 저는 정치 교체라고 봅니다.
이어서 고경호 부장께서 질문해 주실까요?
네, 그 앞서 경선 과정에서 그 상대 후보를 고소했다가 또 취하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또 국민의힘 탈당 인사의 이 무소속 출마 얘기도 꾸준히 거론되고 있는데요. 이 선거에서 승리하려면 결국 조직 결집이 가장 중요한데 현재 원팀 구성 어떻게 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경선이 굉장히 좀 치열했습니다. 상대 우리 이경용 후보도 저보다는 정치적으로는 선배이기도 하고요. 지역에서 오랫동안 정치활동했기 때문에 기반도 굉장히 많이 갖춰졌던 그런 사람입니다. 물론 경선이 치열하다 보니까 거기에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이 나타났고요.
지금은 많이 해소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경용 후보나 저나 서귀포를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은 똑같습니다. 네. 지금도 그 마음은 여전히 유효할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마음이 모아져서 원팀 구성이 가능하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곧 4.3입니다. 그래서 4.3 관련 질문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해 제주 4.3에 대해 좀 유독 그 국민의힘 인사들의 발언이 좀 논란이 됐었습니다.
네.
네, 실제 아시다시피 태영호 의원은 4.3이 북한 김일성에 의해 촉발됐다라고 발언을 했었고요. 또 김재원 전 의원께서도 4.3의 격을 좀 상대적으로 낮추는 발언을 하면서 논란을 자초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후보님께서는 제주 도민이자 또 같은 당원으로서 또 특히 제주에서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하신 분으로서 이 국민의힘의 4.3 폄훼 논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매우 부적절한 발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물론 개인적으로 어떤 입장에 놓여 있어서 그런 발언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만약에 국민의힘에 여당의 국회의원이 제주도 출신의 국회의원이 있었다라고 하게 되면은 아마 그런 발언하기는 굉장히 어려웠을 겁니다. 만나는 과정에서 다양한 어떤 기회를 통해서 4.3에 대해서 여당의 국회의원이 사상의 입장을 분명히 얘기할 수 있고, 혹시 개별적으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분에서 만나서 설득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제주도민을 갖다가 입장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정당의 어떤 정책 그런 과정에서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4.3의 부적절한 발언은 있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결국은 4.3에 관련된 부분들도 제주도의 여당을 선택해 주는 것, 그것도 하나의 해결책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현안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2공항제 관련된 질문인데 앞서 매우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요. 올해 중에 이제 기본 계획이 고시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예.
이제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부분이 이제 갈등입니다.
네.
찬반 갈등. 이 부분 중점적으로 어떻게 제2공항 좀 바라보는 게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갈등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난 명절 때, 설날 명절 때 여론조사를 보니까 그래도 찬성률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올라갔습니다. 어떤 여론조사 결과 보니까 한 60% 정도가 이미 찬성의 입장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도내 전체적으로 찬성률이 역전된 것은 아마 처음으로 제가 이제 기억을 합니다. 그만큼 공항에 대해서 필요성, 타당성을 인정하는 분위기가 많이 커져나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반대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역시 찬성하는 분들과 마찬가지로 서귀포를 사랑하고 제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하는 마음에 공항의 필요성이라든가 비전을 충분히 설명하면 가능하도록 보고요. 특히 이런 과정에서 책임 있는 사람들이 정치인입니다. 시민들은 찬반으로 나누어서 의견을 분분히 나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을 결집시켜 나가는 사람들은 결국은 시민의 선택된 책임 있는 그런 정치인들이 그런 몫입니다. 근데 그분들이 지난 8년 동안에 발표되고 나서 지난 8년 동안에 그런 역할을 하지 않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행정체제 개편 관련해서요. 기초자치단체 도입 세계 구역 안, 뭐 이렇게 2026년 7월 이제 민선 9기 함께 하는 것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행정체제 개편은 후보께서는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십니까?
네, 저는 기본적으로 제주도정에서 주장하고 있는, 추진하고 있는 행정체제 개편에 대해서 저는 찬성합니다. 한 지역에서 시민에 의해서 선출되고 그 다음에 의사결정하는데 시민이 참여하는 그런 부분들은 지역의 발전을 지금보다 더 발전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만들어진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행정체제 개편은 찬성을 하고요. 다만 재정 수준이 지금처럼 담보가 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걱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왕적 도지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권한들이 기초단체가 만들어졌을 때 과연 거기로 내려보낼 수 있을 것인가, 위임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면밀한 검토, 사전 검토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세계 구역 안으로 얘기되고 있는 부분도
맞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찬성합니다. 네, 특히 서귀포 입장에서 말씀드리게 되면은 서귀포는 이제 단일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서귀포는 어쨌든 제주시와 격차가 많은 곳에서 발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을 해소하려고 하게 되면은 결국은 서귀포 시민들에 의한 선출된 그런 분이 책임 있게 나서야 된다는 게 서귀포 사람들의 목소리죠. 그런 점에서 저는 찬성합니다. 또 하나는 중앙정부와의 교섭력일 것입니다. 지금은 선출된 분이 도지사 한 분인데 서귀포를 비롯해서 몇 군데가 더 생기게 된다고 하게 되면은 중앙에 이분들이 올라가서 뭐 제도라든가 예산이라든가 저희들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자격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도 교섭력을 확보하고 강화하는 차원에서 저는 행정체제 개편이 저는 찬성합니다.
그래서 고경호 기자께서 질문해 주시겠습니다.
네, 그 제2공항 관련 질문인데요. 그 후보께서는 이 제2공항 건설 사업에 대해 줄곧 찬성 입장을 피력해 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오히려 그 현역인 위성곤 의원의 어떤 입장 변화에 대해서 좀 문제 제기를 계속하고 계신데요. 그렇다면 후보님께서는 이 제2공항 건설을 반대하는 도민들을 어떻게 설득하실지 좀 구체적으로 전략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결국은 찬성하는 사람이거나 반대하는 사람이거나 결국은 제주도와 서귀포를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분들한테 진정성으로 다가가는 게 필요하고요. 구체적으로는 예를 들어서 공항에 들어서면서 토지를 잃어서 영농을 계속하고 싶은데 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럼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부분이 방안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지고 설명을 하고 설득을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공약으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만은 인근 국공유지에 대규모 스마트 영농단지를 만들게 됩니다. 만들어서 그분들한테 저리로 분양을 한다거나 저가로 분양을 한다거나 임대를 주어서 영농을 계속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이죠. 또 이런 경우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항에 들어서면서 소음으로 이제 피해를 보게 되거나 관제구역으로 인해 가지고 고층의 제한을, 건축물의 고층 건축의 제한을 받으면서 재산권이 손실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을 보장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상업 용도로 변경을 한다거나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갈등 요소를 축소해 나갈 수가 있고요. 특히 서부 지역으로 가면 갈수록 무관심이거나 반대하는 경향이 커집니다. 그러면은 성산에 있는, 동부에 있는 공항을 통해서 얻어지는 그런 영향이나 경제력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서부 쪽으로 어떻게 파급시킬 것인가, 이거에 대한 해결책이 있게 되게 되면은 이제 이런 부분들은 갈등에 관련된 부분들은 많이 해소가 될 수가 있더라고요. 특히 정치권이 나서야 됩니다. 정치권이 나서지 않고서는 좀 어렵습니다. 그동안에 외면되어 온, 그리고 뒷짐지어온 그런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갈등이 더 커진 측면이 있습니다. 정말 그분들이 이제는 적극적으로 나서서 갈등을 완화시키고 그다음에 새로운 서귀포를 만드는데 동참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 행정체제 개편 관련해서도 질문 드릴 건데요.
네.
현재 권한과 사무 배분부터 이 제주특별법을 포함해서 수많은 법령들을 고쳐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당선되시면 이 행정체제 개편을 위해서 가장 시급히 나서야 될 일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우선적으로 당선이 되게 되면은 제주도의 행정체제의 개편이 필요하다. 이런 부분을 관계부처랑 만나서 설득하고, 그 다음에 제도적으로 개선할 부분이 있게 되게 되면 개선할 수 있도록 국회를 설득하고 이렇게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 여당 국회의원이시 되시게 되면 이 정부 설득도 필요한데요.
그렇습니다. 예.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중앙정치도 어떤 전략을 갖고 계신가요?
맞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야당의 일색인 현재보다는 제가 비록 초선이 된다 한다 하더라도 이 24년 만에 정치 교체를 이뤄내는 그런 사람으로 주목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만큼 제가 영향력이 커지게 되는 셈인데요. 뭐 구체적으로 거기까지 생각은 못했습니다만은 이걸 바탕으로 시민들의 나름대로 이렇게 호응을 바탕으로 중앙정부를 충분히 설득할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자, 이어서 정부와 의료계 이제 강대강 대치에 관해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서귀포 지역 또 이제 너무나 공감이 되는 이제 그런 지금 이제 사회적 이슈, 의료 인프라 관련된 문제 얘기도 포함되어 지금의 갈등을 글쎄요, 현재로서는 이 해법이 보이지 않는 느낌도 드는데 이 강대강 대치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예.
어떤 역할을 하시겠습니까?
네, 결국은 의사 선생님들이 도민의 건강권을 이제 더 중시 여기는 그런 입장으로 돌아서는 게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지난 정부에서도 아시다시피 의대 정원을 추진했었습니다. 근데 반대가 강했기 때문에 제대로 추진되지 않았던 정책인데요. 지금 정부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이어받아서 추진하고 있는 그런 정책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변호사들도 변호사 증원을 통해서 지금 제주 지역사회에서도 양질의 법률 서비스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의사들이 증원이 되게 되면은 현재 중앙에만 몰려있는 의료 진료 이런 부분들이 지역에서 받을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당연히 지금 입장에서는 극단적으로 대치되고 있는데요. 지역 주민들의 건강권을 위해서 의사들이 자제가 좀 필요하고 정부에서도 더 많은 설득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제주의 1차 산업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주는 항상 이제 관광과 1차 산업 이 두 축의 핵심 경제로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1차 산업에 대해서 이제 위기라는 얘기는 참 오래됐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제 경쟁력을 좀 제고할 수 있을까요? 후보께서는 묘안이 있습니까?
네. 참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제가 뭐 1차 산업에 오랫동안 종사했던 사람도 아닙니다만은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한 세 가지 부분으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경쟁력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1차 산업에 대한.
뭐 예를 들어서 생명산업이라고 일컬어지는 감귤 부분도 육지에서 많이 재배하는 재배 면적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두 번째는 이상기후와 온난화에 대비해서 어떻게 대처해 나갈 것인가. 세 번째로는 고령화되고 있는 사회에서 일손이 부족합니다. 이런 부분을 어떻게 보충할 것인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쟁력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은 이제 물류체계가 개선이 필요하고요. 제2공항에 들어서게 되면은 전용 화물기를 통해서 이런 부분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현재 온라인 직거래 비율이 한 30%가 이제 된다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을 50%까지 더 확대를 해서 생산 농가의 이익이 극대화될 수 있도록, 그리고 필요한 택배비가 있으면 더 많이 지원할 수 있도록 이런 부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생산되는 원물을 좀 가공을 해서 좀 고부가치가 될 수 있도록 육성하는 그런 정책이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상기후 또는 이제 온난화에 대비해서는 대체작물 개발, 그리고 농산물 재해 보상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질수록 이렇게 하는 정책이 필요하고요. 일손 부족에서는 외국인 계절형 근로자를 더 많이 이제 확충을 해야 되고, 또 그리고 퇴직자를 관리하는 공무원연금관리공단과 협력을 해서 그분들이 농촌에, 제주도의 농촌에 일손 돕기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체계를 구축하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어느덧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끝으로 정리의 말씀.
뭐 굉장히 긴장이 돼가지고, 예, 어떻게 제 의사가 이제 다 이렇게 표시가 되었는지 이렇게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도민 여러분, 서귀포 시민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24년 만에 정치 교체를 해달라는 시민의 목소리가 너무 큽니다. 그것 때문에 저는 엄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치 교체를 통해서 서귀포를 더욱 성장하고 새로운 서귀포를 만들고 싶습니다. 저를 지켜봐 주시고 관심을 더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은 반드시 이뤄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서귀포 시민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서귀포시 선거구 국민의힘 고기철 후보와 함께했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뉴제주일보 고경호 기자께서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대담 역시 뉴제주일보, 한라일보는 이제 지면을 통해서, 헤드라인 제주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세히 소개가 되겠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도 시청 가능하니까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총선 대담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